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광장동에 살고 있는 준이 두 아이의 엄마 정은선입니다. 올해 처음으로 초등학교 학부모가 돼서 설레이기도 하고 서툴러서 걱정이 많은데 우등생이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어요. 작년까지는 방문학습지로 집에서 공부를 시키고 있었는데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서 교과서 위주의 문제집이 필요할 것 같아서 다양한 문제집을 찾아보다가 우등생으로 시작하게 됐어요. 이번 기회에 저희 아이가 우등생에 더 친밀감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직 1학년이다 보니 공부에 관련된 질문은 하지 않아요. 가끔 엉뚱한 질문을 할 때가 많죠. 참 그런 면에서 우등생은 단원 시작할 때마다 재미있는 만화로 시작하게 돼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국어는 괜찮은데 수학을 힘들어 하더라고요. 수학 문제를 읽고 해석하는 게 어려워해서 제가 문제를 다시 읽어봐봐, 문제에 답이 있어 라고 말을 해주지만 저도 참 설명해 주기가 애매할 때가 많아요. 하루에 공부할 분량이 미리 정해져 있어서 아이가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공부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또 수학은 다양한 QR코드가 있잖아요. 단원 시작할 때 만화를 보다가 퀴즈가 들어있는 QR코드를 보면서 정답과 해답을 재밌게 엮어놓은 걸 보고 아이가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어릴 때도 천재교육에서 나온 문제집으로 문제를 풀었거든요. 그 문제집이 지금까지 나온다는 것도 신기하고 제 아들이 그 문제를 푼다는 것도 참 감회가 새롭더라고요. 실제로도 써보니까 개념 정리와 문제 해답에 대한 설명이 잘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준이 친구 엄마들에게도 써보라고 권하고 있어요. 준이야, 1학년 올라오면서 공부량이 더 많아지고 그리고 날마다 해야 되는 공부가 있어서 가끔은 짜증도 내고 싫어하는 너의 모습을 봐. 그래도 꾸준히 열심히 날마다 성실하게 공부를 해가는 너를 보면서 참 대견하단다. 2학기도 우등생과 함께 화이팅 할게요. 감사합니다.
아니, 엄마랑 같이 안 하니까 좋다고.
야, 그래, 그래.